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카니발 사 세대 하이리무진 구입하시면서 옵션 하나도 빠짐없이 싹 다 넣어주세요 하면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 auto high beam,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십구 인치 블랙 투톤 알로이 휠 타이어, 정품 사이드 스텝, 입체 패턴, ambient light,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베이지 투톤, 나파 가죽 시트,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와 후측방 모니터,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 빌트인 cam, around view, 냉온 컵홀더, 이 열 독립 공조 시스템, 후석 대형 모니터, 공기청정 시스템, 전동 트렁크, 풍부한 옵션과 함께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완벽한 관리 상태까지 보유하고 있는 카니발 하이리무진 시그니처를 삼천오백구십만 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에 소개합니다. 보시죠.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뭐 대한민국에서 대안이 없죠. 최고의 패밀리카 카니발 사 세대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완전 풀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프리미엄 패키지, 스마트 커넥트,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카니발 사 세대 하이리무진에 하나도 빠짐없이 꽉 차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구만 팔천사백 킬로미터 주행했으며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얼마나 깔끔하게 관리를 잘하면서 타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가장 도시적인 칼라죠. 오로라 블랙 펄, 아주 고급스러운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광이 이 정도로 너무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어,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이 전면부에 붓터치 하나 없이, 어, 전 차주님이 차를 엄청 깔끔하게 관리를 잘하셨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projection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집니다. 굉장히 고급 기능이 담겨져 있어요.
자, 마름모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 굉장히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전면부 모습이 굉장히 웅장하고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그 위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 이 모든 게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전부 다 기본이에요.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어제도 더 뉴 큐엠식스, 오늘도 어, 그랜저 아이지 전부 다 비대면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받아보셨을 때 만족스러울 수 있게끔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도 높은 등급답게 사이즈가 굉장히 큰 십구 인치 블록 투톤 알로이 휠이고요. 사용감도 전혀 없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이게 검정색이라 더 잘 보일 거예요. 붓터치나 문콕 자국 아예 하나도 없고요. 자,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잘 되어져 있고요. 이 도어 캐치도 보시면 이 차량 스마트 커넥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물리 버튼이 없죠. 손을 집어넣으면 문이 열리고 지문만 살짝 갖다 대주면 문이 잠기는 그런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도어 캐치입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칼라가 또 예술입니다. 이 진한 색, 연한 색, 베이지 투톤이죠. 밝은 색인데도 불구하고 칼라도 예쁘지만 사용감 전혀 없고 너무 깨끗해요. 높은 등급답게 ambient light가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되어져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추가 옵션이죠. 또 운전하시면서 고품격의 사운드 즐길 수 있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잘 되어져 있고요. 그 옆으로는 자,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전동 슬라이딩 버튼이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 이쪽에 있어요. 자, 시트도 보시면 어, 이 차량 저희가 입고했을 때는 아주 미세한 이렇게 얼룩이 있었는데 굉장히 고가의 돈을 들여서 저희가 실내 클리닝을 다 해놓잖아요. 완벽히 신차 컨디션 그대로로 복원해놨습니다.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마취 기능 어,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 밑으로도 보시면 이제 프리미엄 패키지죠. 어, 정품 사이드 스텝 해놓, 해놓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이나 이제 부모님들 탑승하기 편하게 전 차주님이 모든 것을 장만을 다 해놓으셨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다 이용만 하시면 돼요. 자, 붓터치, 문콕 자국.
어, 하나도 없이 어, 관리 상태가 이 정도입니다, 고객님들. 너무 깨끗하고 너무 예쁘고요. 자, 뒷타이어 뭐 보수적으로 말씀드려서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도 완전 A급. 자, 차를 조금 멀리서 전체적으로 보면 어, 전체적인 이 바디가 블랙 바디에다가 모든 엣지 포인트가 전부 다 실버죠. 휠 타이어까지 전체적인 컬러의 밸런스가 딱 맞습니다. 어, 제 생각이지만 카니발 사 세대 하이리무진 검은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자, 썬팅 상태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면발광의 리어 램프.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고객님들. 자, 트렁크, 범퍼 하단 부위. 어, 고지해드릴 게 하나도 없어요. 어, 차 너무 좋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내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구 인승 카니발이고요. 육 인승으로 사용하시면서 트렁크 공간 그리고 사용감 같이 봐주세요. 자, 이렇게 깨끗합니다. 전 차주님이 너무 얌전하게 사용 잘하셨어요. 카니발답게 공간감 어마어마하죠. 대한민국 최고의 패밀리카답습니다. 자, 이 차량 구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줄을 당겨주시면 어, 당연히 마지막 사 열 시트가 나오는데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트렁크 공간도 사용하지 못할 뿐더러 사람이 앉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좁은 공간입니다. 이거 보시면 전 차주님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 번도 사용 안 하신 것 같아요. 비닐이 그냥 있습니다. 이렇게 육 인승으로 넓은 트렁크 공간 이렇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외관 어, 아주 깨끗하게 고지해드릴 거 없고요. 타이어 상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자, 우측 썬팅. 썬팅 상태 완전 A급이고요. 자, 사이드, 어, 이제 첫 번째 공지 너무 미세한데요. 살짝 붓터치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제가 이런 거 지금 아주 예민하게 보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의 대부분 차량들이 지금 비대면으로 나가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작은 거라도 현장에서 나오면 좀 기분이 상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작은 것도 다 말씀드립니다. 자, 이 정도의 고객님들 관리 상태가 어, 여기도 살짝 뭐가 좀 붓터치를 갈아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까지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너무 깨끗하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자, 휠 전반적으로는 깨끗한데 이 부분에 뭐 묻은 것처럼 이렇게 돼 있고요. 이 부분에도 아주 자세히 보일 만한, 어, 그 정도의 데미지. 아, 좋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고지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은 다 그대로 갖고 있는데 제가 장담합니다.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이 금액대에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중고차 다 갖다 놔도 얘는 무조건 일 등이에요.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뭐 다른 분들처럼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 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제가 고지해드리는 게 다예요. 이거 이상 없습니다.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세요. 백 퍼센트 만족해 하실 자신 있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사 세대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우, 부드럽고 좋습니다. 원래 이 카니발이 차가 굉장히 크고 엔진룸이 멀기 때문에 디젤 차도 굉장히 조용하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이 차량 가솔린 차량입니다. 시동이 아예 안 걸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조용하고 아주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어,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뭐 차량의 기능, 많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죠. 십이 점 삼 인치 full size 엘시디 클러스터로 계기판이 세팅이 되어져 있고요. 어, 기능이 굉장히 많죠. 이게 뭐 여러 가지 환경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와 함께 이렇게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많이 담겨져 있고, 반자율 주행을 시키시면 거기에 대한 정보들이 여기 다 나옵니다. 아주 좋은 모니터예요. 자, 핸들 상태도 자, 구만 킬로가 조금 넘었기 때문에 이게 뭐 키로수가 작은 키로수는 아닌데 이 전 차주님이 애지중지 너무 깔끔하게 잘 쓰셨어요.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주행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사이즈가 가장 크죠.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아, 내비게이션 당연한 거고 굉장히 좋은 기능이 많습니다. 뭐 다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뭐 페이지가 많아서 중요한 걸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이 사용하시기 제일 편리하죠. 반응 속도도 빠르고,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 뭐 카카오톡 이런 다양한 어플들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자, 폰 프로젝션, 이것뿐만 아니라 내장형 블랙박스죠. 이 차량 스마트 커넥트에는 굉장히 많은 어, 이런 기, 그 옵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빌트인 캠이에요. 어, 이렇게 블랙박스 시스템을 차에서 직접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기능뿐만 아니라 발렛 모드, 뭐 car to home, 굉장히 좋은 옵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부 다 우리 고객님들 좀 안전하고 편리하게 운행할 수 있는 요소들이니까 잘 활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아, 후방 카메라도 시그니처답게 around view 시스템 잘 되어져 있고요. 완전 full 에이치디급이죠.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 봐드릴게요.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도 전부 다 이 블랙과 메탈의 콤비 조화, 어, 굉장히 일체감 있게 아주 연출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굉장히 정리정돈도 잘 되어 있고, 전부 다 요즘 차량답게, 어, 터치 방식이에요. 장갑을 끼고 해도 될 정도로 성능이 굉장히 좋고요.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수납 공간, 유에스비 단자 잘 되어져 있고요. 어, 가장 예쁘게 생겼죠. 기어 노브는 다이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로 되어져 있고, 드라이브 모드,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어, 이 차량 또 이렇게 냉온 컵홀더로, 어, 따뜻한 음료수를 오랫동안, 시원한 음료수를 오랫동안 보존시킬 수 있는 그런 컵홀더, 카니발 하이리무진에 유일하게 있는 옵션이죠. 좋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핸들 열선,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까지 빠짐이 없습니다. 자, 스마트 키, 어, 두 개 다 있으니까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우측 시트 그냥 거의 신차라고 보시면 돼요. 어, 조금 아까 실내 클리닝이 돼서 올라왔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 신차 그 느낌의 그 가죽 냄새 있잖아요. 그거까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자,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아주 가까이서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 있으니까 저랑 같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는 없죠. 빌트인 돼 있으니까. 하이패스는 요 위에다 꼽는 방식이고요. 어, 요 차량 단 하나도 빠짐없이 꽉 차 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이에요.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사 세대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시트 좀 체크 좀 해주세요. 가장 이상적인 조합이죠. 칼라가 너무 예쁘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주름도 아예 하나도 없습니다. 자, 영상으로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고요. 뭐 당연히 현장에서 제 눈에 보이는 게 조그만 것들이라도 있으면 다 말씀드릴 거예요. 자, 시트가 이제 보시다시피 그 새 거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이제 나파 가죽입니다. 차 만드는 가죽 중에 가장 고가고 가장 고급 가죽이에요. 착좌감은 그냥 기가 막힙니다. 우리 고객님들 앉아보시면 알아요. 이 고급 가죽의 느낌이 아, 이런 거구나 딱 느낄 수 있는 그런 착좌감을 가지고 있고요. 뭐 헤드룸, legroom 공간, 카니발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여유로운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시트 안에서도 이렇게 슬라이딩 기능이 되고요. reclining 기능은 이 높은 등급답게 그거 보여주실래요? 이렇게 전동입니다. 어, 이 열에 앉으신 분들 본인 체형에 맞게끔, 취향에 맞게끔 아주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 당연히 사 인 가족뿐만 아니라 부모님 모시고 뭐 이렇게 좀 식사 가거나 여행 가실 때 육 인승으로 사용하실 때도 삼 열 공간까지도 굉장히 넓고 편안한, 그리고 컵홀더라든가 이런 편의 장비가 다 돼 있고요. 어, 모든 게 다 갖춰져 있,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도 보시면 자, 이 열도 냉온 컵홀더로 어, 이렇게 세팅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자, 십이 볼트 파워 아울렛, 그리고 그 밑으로는 높은 등급답게 간이 테이블, 수납 공간, 어, 편의 이게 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죠. 이쪽에도 보시면, 어, 이 큰 차량 여러 가족들 탈 때 공기를 깨끗하게 해줄 수 있는 공기청정 시스템뿐만 아니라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유에스비 단자 양쪽으로 되어져 있고요. walk-in device까지 너무너무 잘 돼 있습니다. 자, 카니발 하이리무진만 있죠. 이렇게 또 커튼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쪽에도 보시면 이 열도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까지. 아, 이 대, 가족을 사랑하는 아빠라면 정말 요런 차도 탐나죠. 우리 애들 또 여름에 또 땀띠 안 나게 또 시원하게 또 다닐 수 있는 그런 조건까지 되어져 있고, 저 위쪽에도 보시면 또 이 열 승객들 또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심심하지 마시라고 자, 대형 모니터가 되어져 있고요. 당연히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있습니다. 스마트 기기 연결하셔가지고 뭐 유튜브라든가 휴대폰으로 볼 수 있는 다양한 영상들 볼 수도 있고요. 유에스비 같은데 이렇게 영화 다운받아서 이렇게 보셔도 되고, 어, 다양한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이 열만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조 시스템 또 따로 되어져 있고요.
이래서 카니발에 한번 중독이 되신 분들은 다른 차로 절대 못 넘어갑니다. 실용성, 공간성, 편의성, 거기다가 이 차량은 가솔린이기 때문에 정숙성, 승차감까지 꽉 잡고 있고요. 완전 무사고에 완전 풀옵션, 이 좋은 차량 초반에 제가 가격이 잘 써서, 자신 있어서 말씀드렸지만 삼천만 원 중반대 정말 꿀매물입니다. 밖에 나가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사 세대 하이리무진 시그니처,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이 대한민국 패밀리카 중에 이거보다 좋은 차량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완전 무사고에 완전 풀옵션에 뭐 관리 상태까지 너무 좋은 카니발 사 세대 가지고 나왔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육천삼백사십만 원, 어, 굉장히 고가에 출고가 됐던 너무 좋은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이 좋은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삼천오백구십만 원, 삼천오백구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지금 영상 끝나면 바로 요즘에 이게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 되게 많잖아요. 바로 비교를 해보십시오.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이 옵션에 전국 최저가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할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